구독! 누르고 보는 거 맞죠?
야스나 개깔끔한데?
왜 아무도 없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디 어디 어디? 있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에?
엄청 멀어.
어? 아니 저 야스나 아니잖아 저거는.
엄청 멀어.
<laughs>
아니, 낙하산이 아니, 사람이 보이길래 저쪽에서 이쪽으로 땡겨오는 건가 했지.
어. 아이 그럴 리가. 야스나 경로였는데.
나 또 시작됐다.
뭐?
소음기.
뭐가 시작된 거야?
계속 나온다. SR 소음기가 계속 나와. <laughs>
<laughs>
몇 판째 SR 소음기 먹고 있는지 모르겠어. 아까 근데 칼 먹은 날은, 아니 칼 먹는 판은 SR 소음기 못 먹고 못 먹는 판은 먹어.
응, 응. 안 먹는 반만.
음,
그래서 아까 네가 에미사에 들고 있었구나.
음.
찰칵 한 번도 못 해보고 가버린 그 마음 아픈 보급이여.
아, 걔네들 너무했어 진짜. 한 발 쏘기는커녕 장전도 못하고.
<laughs> 걔네들도 주스면서 어, 야, 에미사다, 에미사다 막 이랬을 거야.
야, 소음기도 있어, 소음기도. 좆대. <laughs>
<laughs>
아, 이걸 위해서 나한테 총을 안 줬구나.
뭐, 칼?
M4.
M4?
음. 나 4배율도 두 개다.
그래.
M4 또 있다. 쓸래?
아니, 아니. 나 스카 들었어. 원래 M4 안 좋아해, 나.
음.
내 인생에서 파밍 이렇게 빨리 하는 거 처음이다, 거의. 급한 파밍.
안 돼, 그거를 몸에 익혀. 이제.
귀찮아.
에너지 드링크 많아?
4개. 414.
이렇게 많아. 자기장은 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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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고.
맥주 먹는 것 같아.
아! 두 번 맞았어.
<laughs>
털려있네. 나 내리면 4배율 줘.
어?
내리면 4배율 줘.
알겠어. 여기. 간다. 꽉 잡아. 오.
앞에 차. 버기.
앞에 버기. 버기 따위야. 손쉽게 쫓아가지. 어디로 갔니? 여기 있네.
구탄 필요해? 여기 있네.
어? 뒤에 친구도 없네?
근데 못 쏴.
붙어야지.
근데 못 쏴.
개 웃긴다. <laughs> 슈루탄 들고 있어.
집, 집, 집.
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네.
오른쪽, 오른쪽.
킬.
Nice. UMP 그로자.
차.
차 온다.
그로자? 킬. 끝.
나이스. 우리 헤란이 개 잘해.
그로자나 써야겠다. 그로자 써야겠다. 그로자, 근로자, 근로자. 아, 구탄 버렸다, 여기 바닥에.
응? 나 구탄 필요 없어.
뭐야, 그로자라며. AK잖아.
응? 내가 그로자락 했어?
AK. 어,
미안.
낚시 오졌다. 설렜는데.
미안.
개설렜는데. 아, 키트 버릴까?
잘못.
고민되네.
진통제 좀 있어?
두 개 있어. 하나 줄까?
응. 에너지 드링크만 많아.
나 드링크 좀만 줘, 그럼. 몇 개 있어, 드링크?
기다려봐. 갖고 올게.
아, 시체. 내가 먹을게, 그럼.
응. 이미 먹었지롱.
어,
어어. 칼이다.
어디지?
어디서 쐈지? 되게 아까운데? 집 뒤다.
가까운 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저 언덕 위.
가자 그냥.
저기 있네. 이 방향 언덕 위.
아, 이거 저거 없다. 기름 없다.
예!
나이스. 무적집이 더 수비하기 좋지 않냐?
무적, 아니, 털린지만 확인하려 했는데 안 털렸어.
안 털렸어.
진통제 하나 가져갈까? 이거 버리고, 에너지 드링크 하나 버리고, 하나 더 버려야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 7탄 버려.
온다. 차 소리다.
문 열어놨어?
아, 불편한 동거하기 싫은데 좀 꺼지지 그냥. 뭐야?
개피, 개피. 한 마리 개피.
위에?
응.
깜짝이야. 8배율 있네. 카구팔 있네. 너 카드 넣니? 아니지? 너 써라.
어. 어, 좆됐어. 자동차 버리지 마.
안 버렸어.
자동차 갖고 와야 돼. 오토바이 바퀴 꼈어.
쏜다 위에.
가까워.
개 가까워. 나 지금 무서워. 빨리 들어갈게.
응.
아, 실화냐?
저기 있네.
<laughs> 오토바이 전시시켜놨네. 바로 사망?
응.
아니, 근데 오토바이는 좀.
자, 아니야. 나 오토바이 전시한 거 그거 일부러 한 거야.
<laughs> 어디서 죽었어?
왠지 알아?
왜?
오토바이를 하나 더 구했어.
아, 그래? 금방 오토바이 탔었니?
응. 그런 거 같아. 아닌가? 아, 사람 시체였구나.
카구팔 하나 더 있다. 혹시 앞집에 카구팔 있나? 살짝, 살짝 둘러보. 아, 뜻배, 뜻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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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대신에 좋은 거 줄게. 울지 마. 울지 마. 울보야.
소음기 들었네 또.
어? 이거 나 시작부터 먹은 건데? <laughs>
아, 그거 아직도 들고 있구나.
응.
음료수 9개. 아, 진짜 와, M4 개 많아. M4 두 자루 있어 여기. <laughs> 5탄 썩어 넘쳐.
어,
어디가? 하나 더 구했다며.
에이씨.
시체였다고?
오토 시체였어.
차. 아, 오토바이 소리구나.
어, 차.
확인. 내렸다.
그쪽에서 보여? 오른쪽?
킬?
나이스. 우리 헤란이 잘한다.
어.
5탄 쪽.
야, 뒤에, 뒤에, 뒤에!
어,
340.
일단 집으로 가자.
한 대. 아, 너 거기서 째줄 수 있니?
안 보여. 오이씨, 깜짝아, 저기 있구나.
어? 기절이네. 기절이네.
어디지?
아까 두 명 있었었어.
어디? 아, 그래? 나 하나밖에 못 봤는데.
노란색 옷 말고 초록색 옷 한 마리 있었어.
길린가?
길리까지는 아닐걸? 저기 30방향에 돌 있잖아.
응.
NE 방향 30 정도?
어.
그쪽에도 하나 있거든.
어! 아! 내 앞에.
어?
여기, N하고 30, 340 사이에.
아, 아, 아!
앞으로 온다, 온다, 온다. 얘 엄폐 없어. Thank you, thank you.
일로와, 일로와.
감사합니다.
아니다. 빨리 그냥 살려야겠다. 뭐야. 저기서 한 명 온다. 75방향. 사람 맞나? 아, 풀이구나. <clears throat> 나 잘했어?
저기 있다.
이거 말고
사람 있다. 75, 75, 75.
가까워?
아니, 조금 멀어져.
아, 확인, 확인, 확인.
내려가고 있어. 어.
우리도 가야 돼, 근데. 일단 가자.
이거 차 갖고 갈게, 나 이거.
아니야, 그냥 가자.
그냥 가자고? 엄폐 없어, 앞에.
어, 되게 작아. 누워야지. 엄폐는 없는데 여기 지형이 괜찮아. 우리 뒤에서 올 수도 있거든. 아까 돌덩이 있던 놈? 금마 돈 건지 모르겠는데.
그게 걔가 뛴 거 같은데?
그런 거 같긴 한데 확실하진 않으니까 혹시 몰라서.
자기장 한 번 더 우리다.
아유, 여기 자리 너무 좋은데.
이기라고 있는 자리인데. 저기 하나?
그니까.
120도?
20, 120?
어, 120도 엎드렸다.
확인.
지금 뛴다, 다시 또.
아, 야, 요거 먹어, 요거 먹어, 요거 먹어.
뭐.
소음기.
아, 감사? 일단은 SW에 하나랑, 아, 둘이랑 120도 SE 쪽에 하나랑. 이번 투자는 성공했구만.
내가 좀 쩔었지?
저기 쳤다. SE 섰다. SE 일어섰어.
연사 실화냐?
바나나. 바나나.
둘 남았다. 저기 S 195도 쪽인 것 같은데?
어?
둘 남았어, 둘.
하나 하나 아니야? 전마 아까 총 쏘던데.
그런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오른쪽.
응, 오른쪽.
210.
못 봤어.
나도 봤어.
못 봤다고.
쟤는 못 봤어. 어, 힘차게 뛰어라. 은하철도 999. 나이스.
<laughs> 같이 보고 같이 쏘기 개꿀.
잘했어, 잘했어. 3렙 헬멧 대가리 한 대 때리고 시작. <laughs> 들어가야겠다. 칼 버리고, 가방도 버리고, 패딩도 버리고, 아유, 옷 왜 이렇게 튀니?
어, 본 것 같아, 나 지금.
갈라이펜 버리고, 어디?
100, 105도 기어간다. SE, 내 기준 105도?
멀어?
확인? 아니, 가까워. 내 앞에 있어.
자기장 아니야?
아마도. 아닌 것 같아. 아, 확인? 어, 아니야? 아니네. 어디 갔지?
아, 확인, 확인. 적 확인. 내 앞에 있다.
어, 나이스. 좋아요.
흠.